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은 한 분이고 나밖에 신이 없다 했는데 교회가 지금 성부, 성자, 성령 삼위를 믿고 있다 이러면서 성자 하나님은 실제로 성경에 없는 다른 신이 될까요? 엄마 성경에는 성자 하나님이 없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두 번을 교제인데 첫날은 교제를 했는데 첫날은 이사야 41장 이 말씀을 했어요. 41장에 하나님이 그 장래일을 보이며 미래일을 진술케 하란, 진짜 하나님은 이런 분이 진짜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쭉 읽어주면서 이런 분이 진짜 하나님이다 하면서 이사야 9장 6절 또 로마서 다시 2장에서 4절 쭉 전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로마서 10장 9절 그리고 사실 하나님 조건을 다루셨다. 이 마음에 믿을 때 그럴 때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또 17장 사도행전 17장 30, 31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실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이미 정하셨다. 공의로 심판하시기를. 누가 심판하시냐? 죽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심판을 하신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알아듣더라요. 그럼 사는 얘기가 그러면 그 2000년 전에는 그러면 사람들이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믿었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여기서 어떻게 마무리했고 또 제가 또 생각이 되잖아요. 아, 이번에는 이런 말씀 구약의 그 사람들이 미리 봤던 그 복음, 미리 믿었던 복음, 2000년 전에 그 예수님 그 당시에는 직접 부활을 보고 믿었고 지금은 우리가 역사적 사실 이 증거를 가지고 믿는 부분에 성경을 찾아가면서 창세기 13장 15절 그 말씀하고 쭉 얘기를 해줬어요. 그렇게 믿었고 그러면서 히브리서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시대의 여러 모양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이 마지막 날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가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세계도 지으셨네요. 그래 다시 그 복음을 펴서 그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약속한 건데 그리고 여기도 그렇지 않냐고 옛적에는 선지자들로 이제 이사야 선지자들을 통해서 한 아기로 가겠다. 이렇게 선지자들 통해 약속했는데 지금은 마지막 날, 지금 말세에는 직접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아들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러면서 이 말씀을 그러면서 또 갈라디아서 그 바울이 우리나 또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내가 전한 그 복음을 왜 다른 복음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또 밑에 또 거듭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에서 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얘가 알아듣더라고요. 구약에는 진짜 제가 또 그 요한복음 8장 5절에 아브라함이 미리 봤던 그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속죄물로 오셔서 부활하실 것을 미리 봤었고, 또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다윗도 선지자인 고로 자기 허리에서 예수님이 탄생할 것 그리고 부활할 것을 미리 봤다. 그래 이렇게 구약에는 미리 보고 믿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어쨌든 알아들었어요. 그러면서 얘가 하는 얘기가 그러면 가짜가 구별이 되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복음이. 그래 제가 첫날에는 그렇게 했게도 그래 그 복음을 딱 알면 이게 진짜기 때문에 가짜가 딱 구별된다 이런 말인데 첫날에는 얘가 그런 말 안 했어요. 근데 어제는 그런 얘기 하더라. 엄마 그러면 가짜가 딱 구별이 되네 이렇게 얘기하고 예. 그러면서 제가 얘기했거든요. 제가 진짜 진리를 찾다가 춘천에 이사 안 갔나. 그 부활을 교회마다 부활을 안 전하지만 그 춘천에는 진짜 부활을 전하는데 외국에서도 오고 거기 몰리는데 나도 그게 진리라고 찾아갔는데 내가 8개월 동안 열심히 했는데 안 되더라. 아무리 부활 외쳐도 이 하나님이 달라서 신이 달라서 안 되더라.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님의 아들과 성자님이 어떻게 다른지를 제가 글로 이렇게 딱 표를 딱 해가지고 설명을 해주니까 그래서 내가 춘천에서 그만큼 내가 배운 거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배웠고 성자 하나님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이 부활을 얼마나 해도 한 분 하나님을 모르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은 한 분이고 나밖에 신이 없다 했는데 여기는 교회가 지금 성부, 성자, 성령 삼위를 믿고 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성자, 성령, 성자 하나님은 실제로 성경에 없는 다른 신이 될까요? 휴대폰을 해보지만 엄마 성경에는 성자 하나님이 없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금방 몇 주도 안 됐는데 금방 젊은 아들이라는 그러면서 그래 얘기해 줬어요.
네.
그러니까 얘가 엄청 어쨌든 이렇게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어떻게 하나님의 그 아들과 성자 하나님이 다른지를 제가 마지막으로 뭘 해줬어요. 그러면서 내 집에 와서 꼭 그 복음과 신앙 책 읽으라고. 네. 그러면 네 인생이 달라진다고, 인생 게임이 끝난다고 내가 이렇게.
아멘.
그래, 내가 내 소원이 뭐겠노? 네가 부활 생명을 얻는 거 아니냐고 <laughs> 이렇게
아멘.
다 안 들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들어주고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보니까 엄청 감사했어요. 그래서 제 마음에 아, 저 조금만 더 듣고 보고 하면 되겠다는 마음이 엄청 강하게 드는데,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또 사모님 보내주신 그 복음 편지 카드, 또 내가 다시 오실 예수 그 말씀도 하나 꼭 들어보세요 <laughs> 하면서 내가 보내줬으니까 어떻게 열어보더라고, 금방은 어떻게.
미친형도
그래서 엄청 감사해요. 예. 성경을 들고 나 여기 앉아니까 아, 엄마 그냥 말로 해라 이러는 거예요. 안 된다. 이거 봐야 된다. 이러면서 제가 앉혀놓고 그렇게 했어요.